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주말이지만 저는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행님 요 사무실에 있는 주방에 불을 제가 내는 바람에 오늘 쉬지 못하고 오늘은 제가 좀 청소 좀 하려고 합니다. 요 주방 있는 것도 이제 다 긁어내서 시커먼 부분이죠. 예, 긁어내서 청소도 또 해야 되고, 이제 지금은 제가 여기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화장실도 새카맣게 이렇게 불이 붙어서 이렇게 탔는데, 제가 이제 배터리 등을 이용해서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왔거든요. 아직 전기 공사를 안 한 상태라서 배터리 등을 이용해서 지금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위에서 그냥 재만 떨어져서 그래도 이렇게 수세미와 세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닦으니까 닦이고 있습니다. 예, 조금만 더 청소하고 요 화장실을 일단 좀 마무리 짓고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. 하여간 이 화재란 게 참, 불이란 게 참 무섭습니다. 예. 와, 완전히 타버려서 무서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막 타는 냄새만 지금 맡아도, 지금 타는 냄새 좀 나는데, 그때 그 화재가 일어났던 그날이 생생히 막 이렇게 떠오릅니다. 하여간 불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. 항상 불조심, 자나깨나 불조심. 예, 오늘 목표가 일단은 화장실을 깨끗하게 이제 청소하는 거고, 예, 두 번째 목표는 벽에 이제 타버린 벽지를 좀 이렇게 긁어내서 청소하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예, 열심히 또 오늘 청소를 한번 해서 최대한 빨리 복구를 해서 우리 행님 또 인력사무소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주말인데 항상 자나깨나 불조심, 주방화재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주방용 꼭 소화기 한 대씩은 가정에 꼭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또 청소를 열심히 한 후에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